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계속해서요. 우리 민족의 역사도 일반 은총 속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역사라는 사실입니다. 한국의 상고사 일반 은총은요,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주도하셨습니다. 마고성 시대, 환인 환국시대, 환웅 배달국, 단군 조선국 시대, 북부여와 열국 시대가 그렇습니다. 이 모두가 구약 성경 창세기 신앙을 일반 은총 속에서 성령님께서 보존시켜 주셨습니다. 신약 초기의 기독교 신앙의 전례도요, 보혜사 성령님께서 주도하셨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발해 등 초기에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 모두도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선교 사역을 주도하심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종말 재림 때에 일곱영 성령님께서 세계 선교를 주도하시고 계십니다. 한국 교회를 세계 선교 마무리 국가로 주도하시고 주 예수님의 재림, 요한계시록의 복음을 전 세계에 전파하게 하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요, 환국의 통치자 환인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일연의 삼국유사에 왜곡된 잘못된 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고요. 환인의 통치 방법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훈입니다. 그것은 구약성경 십계명과 연결이 되고요. 또 살았던 장소를 보면은 파미르 고원입니다. 파미르 고원의 마고성, 그리고 또 부도지 1장의 네 사람, 네 지역의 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구약성경 창세기 9장에 노아 후손, 노아 홍수 이후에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에 의해서 온 인류가 퍼지게 되는데요. 8사람에 의해서요. 오늘날 80억의 인구가 되었는데요. 부도지는 네 곳으로 나뉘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네 사람의 이동 방향과 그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환국의 의미도 말씀을 드리다가 첫 번째까지 말씀드리다가 말았는데요. 환국의 의미는요, 우주 만물보다 앞선 삼신상제, 그러니까 신학적인 용어로는 성경에 비춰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의 덕성을 이 세상에 이식한 나라다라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네요. 환국의 이제 초대 통치자는 누구냐? 안파견이라는 겁니다. 이제 부도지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구약 창세기 9장 16절에 셈의 후손이 번성할 때 셈족을 대표하는 정치적 통치자로 봅니다. 안파견이요. 그래서 <clears throat> 환국의 초대 통치자는 안파견으로요, 환인 천제였다는 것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환단고기 거기에 역사책에 보면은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안파견의 뜻은 환단고기에서는요, 하늘을 받들어 아버지의 도, 성부 하나님의 도 말씀을 확립시킨다라는 뜻으로요. 그래서 한자어로 태백일사 삼신오재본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파견의 의미는요, 하늘을 받들며 아버지의 도, 성부 하나님의 도를 확립시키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를 무엇으로 규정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신앙적 축복을 받은 셈의, 노아의 큰아들 셈의 축복과 연결되어서 신앙적 축복의 흔적의 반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이 우리 민족의 뿌리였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고조선 역사에서도 제천의식이란 역사가 이어진 것입니다. 비록 일반 은총 차원이지만요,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적 축복이 우리 조상들이 세운 나라를 통해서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노아의 장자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축복을 받은 셈의 신앙이, 셈의 믿음이 우리나라 환인의 하나님 신앙과 비교된다고도 봅니다. 이 때문에요, 셈은 정치적 지도자이나 신앙적 지도자의 모습도 간직한 그러한 지도자로 셈족이 번성하였을 때 이들을 대표하는 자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환국의 초대 통치자 안파견을 그렇게 해석을 한다는 그런 말씀인데요. 환국의 장수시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7대에 걸쳐서 있는데요. BC 그때는 7198년에서부터 BC 3898년까지, 그래서 약 3300년인데 7대에 걸쳐서 그때 당시에 평균이 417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1대 환인은 안파견 환인이고요. 2대 환인은 혁서 환인, 3대 환인은 고시리 환인, 4대 환인은 주우양 환인, 그리고 5대 환인은 석재임 환인, 6대 환인은요 구울리 환인, 7대의 환인은요 지위리 환인. 그래서요 거기에 보면은 환단고기에 보면 계연수가 쓴 환단고기 그 역사책의 그 내용입니다. 환국 사람들은 사람을 사귐에 친하고 멀리하는 구별이 없고요. 높고 낮음의 차별이 없었으며, 그것을 환단고기에 태백일사 환국본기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요. 전쟁과 폭력을 몰랐으며 천지의 광명을 직접 체험하며 무병장수하는 신선의 삶을 누렸습니다. 한마디로 환국은 자연과 인간이 극치의 조화를 이룬 환의 인간 시대여서요. 환국은 3301년의 역사를 7대에 걸친 환인 체제가 이끌었던 무병장수 문화시대였습니다. 오래도록 사시며 항상 즐거움을 누리셨습니다. 이것이 삼성기 상에 나오고요. 도를 깨쳐 장생하시니 온몸에는 병이 없었습니다. 삼성기 하에 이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환인의 평균 재위 기간 470년이 결코 불가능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환단고기에 나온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환국의 무병장수 시대의 모습은요, 노아 이후에 셈의 수명부터 아브라함 때까지 그 수명과 직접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셈의 후손들의 수명을 보면요, 구약 창세기 10장에 보면요, 셈은 600살까지, 아르박삿은 465세까지, 셀라는 460세까지, 에벨은 474세까지 수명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 내용과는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지만요, 셈부터 에벨에 이르는 4대의 평균 수명은 499세입니다. 성경에는요. 환국의 환인의 제2평균치 470년과 거의 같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환국 환인들 그리고 환국 사람들의 무병장수 모습과 수명은 성경의 기록과 너무나도 시기적으로 상황적으로 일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결코 우리는 우연으로 돌리기 어렵습니다. 누누이 말씀해 드렸다시피요. 이는 일반 은총인 역사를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셈이 노아의 장자 셈이 세운 나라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요. 일반 은총에 기록된 환인이 세운 환국이 셈의 후손이 번성하여 세운 나라일 것으로 이제 역사학자들은 그렇게 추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제는요, 화제를 바꿔서 지금 시대에 요한계시록에 기록하신 말씀이 지금 시대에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요한계시록 22장 11절 말씀을 보시면요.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자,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심판인 줄을 알면서도 이들은 마지막 시대가 되면 회개를 할 줄을 모르고요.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하며 도전하는 모습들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무서운 창조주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그 심판 가운데에서도 이들은 이들의 잘못을 돌아보지 않고요. 오히려 창조주 하나님께, 주 예수 그리스도 영광의 하나님께 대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단의 역사요, 마귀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심판 때에 인류는 이미 사단 마귀의 종으로 회개 자체가 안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고요. 하나님의 은혜의 기간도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가고 주님께서 회개의 귀한 은총을 베풀지 않기 때문에 이제 주님의 재림의 때가 가까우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주님께로 그리고 돌아오지도 못합니다.
이 시기의 모습에 대해서 성경에서 아까 너무나 요한계시록 22장 11절에 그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불의한 자, 더러운 자는 그대로 불의하고 더럽게 된다는 것이고요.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인간에게는 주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님의 은총이 없으면 절대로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는 어떤 종교로도 절대 주님을, 주 예수님을, 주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회개의 거룩한 은총이 임할 때 우리는 회개가 됩니다. 성령님의 도움이 있을 때 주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은혜의 날과 구원의 때가 있음을 알리고 있는데요. 자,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는요, 성경의 마지막 때 예수님 재림하시기 직전에 되어질 모든 징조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시대이기 때문에요. 이제 우리에게는 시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날과 구원의 날에 시간이 마무리되고 있는 그런 시점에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인류의 도전이 그 도를 넘어서요, 지금 한참 그 도를 넘고 말았습니다. 지금 시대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복음 사경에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고 또 하나님께 대한 그 은혜 안에서 철저히 회개하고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듭난 성도들은, 주의 자녀들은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신부들로 단장해 나아가야 됩니다. 주의 자녀들에 대한 추수 기간이 이제 주님 재림하시면 마무리되면서요, 곧바로 창조주 하나님의 심판이 진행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마태복음 4장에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 목적 첫 번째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말았는데요. 이 시간에 두 번째, 세 번째 말씀을 더 드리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사탄 마귀의 유혹이었습니다. 마귀는 구약성경 시편 91장 11절과 12절 말씀을 인용하면서요, 사용해서 예수님을 시험을 했습니다. 마귀의 시험은 성경도 사용한다는 점에서 우리에게는 치명적입니다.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이제 사단 마귀를 통해서 허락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단 마귀는 성경 말씀을 왜곡된 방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시편 91편 11절 12절 말씀을 보시면요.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에게 명하시리니 당신의 모든 길에서 하나님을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들어 올리며, 이제 새 번역으로 읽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6장 16절 말씀을 인용해서 맞대응을 하셨습니다. 말씀은 말씀으로 맞대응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성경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사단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6장 15절과 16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희에게 진노하사 지면에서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마사에서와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 자, 이렇게 두 번째 시험을 상세하게 요약을 해드리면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요, 광야 므리바에서 일어난 일을 인용하신 것인데요. 물이 부족하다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불평을 하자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반석을 치라는 것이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반석을 쳐서 백성들에게 물을 공급해 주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그곳을 마사라 칭하시고요, 시험을 받으신 곳이라고 하셨는데요. 즉 하나님께서 항상 그들과 함께 계셨지만 물을 비롯해 필요한 것을 공급받지 못하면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다고 여기는 그런 생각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시고 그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태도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저와 여러분, 우리도 이처럼 하나님을 시험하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없다는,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다는 유혹에 빠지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도우시든 돕지 않으시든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특별히 여기서 함께하는 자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 구원을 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말씀에 항상 순종하는 자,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과 늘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에 관해서 마귀의 유혹에 우리는 넘어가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요. 이제 자신에게 절하는 마귀에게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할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며 마귀에게 떠나라고 명령하고 선포합니다. 모든 유혹과 시험을 이겨내신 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마귀는 이제 부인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귀가, 사단이 이 사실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그에게 시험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마귀가 막을 수 없는, 사단이 막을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은 진짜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살다 보면 유혹을 많이 받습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의 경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그러기 때문에 자신이 해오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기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신의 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어떤 유혹이 될까요? 그렇게 하게 되면 임마누엘 하나님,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 자신과 함께 계시지만 창조주 하나님, 그분의 손길을 느낄 수 없다는 자의적인 판단이 올라오면 그분의 창조주 하나님의 부재를 의심합니다. 하나님, 정말 거기에 살아계십니까? 계시지 않는 것은 아닙니까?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은 히브리서 11장에 보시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항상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에게 함께 하시고 하나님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시험이 와도 마귀를 이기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3절에서 14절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믿음으로 동행하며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라. 예수님께, 주 예수 그리스도 영광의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 영광의 하나님께서 시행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와 사도 요한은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전 문에서 사도행전 4장에 보면요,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그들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었습니다. 어떤 시험이 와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시험을 이겨냅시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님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모든 존귀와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만 돌립니다. 오늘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해 나아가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모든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